아, 씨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서울의 마다가스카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야생에서 발견한 자이언트 데이게코입니다. 제 이쪽 아래를 보시면 자대게 채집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, 자이언트 데이게코를 발견했습니다. 저기 보이시나요? 네, 정말 빠른 속도로 잡아야 됩니다. 또 주의할 점은 것도 꼬리 부분을 닿으면 꼬리를 좌절할 수 있기 때문에 몸통 부분을 딱 잡아야 됩니다. 또 너무 세게 잡으면 아프지 않겠습니까? 생물을 세게 잡으면 안 됩니다. 살살 부드럽게 아기 다루듯이 잡아줘야 됩니다. 그럼 한번 자이언트데이게코 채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갑을 꼭 착용해주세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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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정말 귀엽죠? 자이언트 게코는 이거 마다가스카르에 사는 자이언트 데이 게코고 마다가스카르에만 서식합니다. 이렇게 초록색 발색을 띠고 있고 상당히 귀여운 외모.
아! 어씨. <laughs> 아니, 좀 소개 좀 하게요. 아, <laughs> 진짜.